우리 아들은 군대도 다녀온 건강한 애였는데 갑자기 귀신이 보인다고 하더니 어느 날 화장실에서 싸늘하게 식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강순덕 어르신. 그날 이후 어르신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집에 불도 못 껐어요. 젊은 사람들만 봐도 눈물이 나고 내가 살아있는 게 죄 같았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내 인생은 원래 순탄치 못했어요.
어르신, 다사다난한 삶을 사셨던 것 같네요.
그럼요. 저는요, 국민학교를 19에 졸업했어요.
19배요.
그 시절엔 다 그랬어요. 전쟁이 나서 살기 바빴고 공부는 항상 내일이었어요. 우리 집만 해도 밥 짓고 소 여물 퍼주고 동생 재우고 나면 글자 같은 건 눈에 안 들어왔죠.
학교는 언제 다시 가시게 된 거예요?
피난 갔다가 전쟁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학교에 다시 다녔어요. 그리고 졸업할 때는 20살이 거의 다 되어 가던 나이였죠. 허허, 학교에서는 어린 애들이랑 책상 하나에 나란히 앉아 있었어요. 나는 검정치마에 헌 고무신, 어린 애들은 머리 딱 단정히 묶고 도시락 싸오고.
그때 마음은 어땠을까요?
창피했죠. 근데 그것보다 더 무서운 건 이 나이에 졸업 못하면 앞으로도 한글도 모른 채 살아야겠다 싶었어요.
졸업식 날 기억나세요?
기억나죠. 흙먼지 나는 운동장, 가만히 덮은 교실. 선생님이 내 이름 불러줬어요. 순덕아, 너 정말 잘했다고. 그 말 듣고 그냥 울었어요. 그날까지 누가 내 이름을 그렇게 따뜻하게 불러준 적이 없었어요.
그 순간은 어르신께 어떤 의미였을까요?
나도 되는구나 하는 순간이었어요. 글을 읽고 내 이름을 듣고 비로소 세상에 내가 있다는 느낌이랄까.
같이 졸업한 친구들도 기억나세요?
그럼요. 춘자, 말순이 다들 나처럼 늦었어요. 졸업하고 나서 같이 뽑기 장사 시작한 친구도 있고, 누군가는 바로 시집 갔죠.
그 시절에 어르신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말은 별로 없고 눈빛으로 다 느끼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가난하다고 주눅들진 않았지만 항상 조심스러웠어요. 웃을 일도 별로 없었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내가 참 대견해요.
어떤 점이 대견하셨을까요?
네, 포기할 수 있었던 걸 안 포기했으니까 글자 하나 배우겠다고 애들 틈에서 내 자리 지킨 거니까요.
졸업 후엔 어떤 삶을 살아가셨나요?
공부는 거기까지였죠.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먹고 살아야 하니까 이모 손 붙잡고 서울로 올라왔어요.
서울은 어땠어요?
사람은 많고 길은 복잡하고 근데 거기서 우리 아저씨를 만났어요.
남편분 말씀인가요?
네, 처음엔 그냥 옆방 총각이었어요. 같은 셋방살이. 말수도 없고 조용한 사람이었는데 밤마다 물 깃는 소리, 발소리 들리면 마음이 편했어요.
언제부터 마음이 생기셨나요?
글쎄요, 그 사람이 나한테 처음으로 이름을 불러줬을 때예요. 순덕 씨, 그 한마디에 가슴이 뛰더라고요.
결혼은 자연스럽게 하신 거예요?
식은 없었어요. 돈도 없고 옷도 없고 그냥 같이 살기 시작했죠.
함께한 시간은 어떠셨어요?
짧았어요. 그래도 참 따뜻했어요. 그 사람을 만났을 땐 처음으로 내가 여자라는 걸 느꼈어요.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가 된다는 게 그땐 참 설렜어요.
아이도 금방 생기셨나요?
네, 우리 훈이 참 조용하고 순한 애였어요. 그 애가 태어났을 땐 세상 전부를 가진 기분이었죠.
남편분과 아이를 함께 키우셨던 그 시간은 행복하셨나요?
행복했어요. 비록 돈은 없었지만 그 사람 퇴근할 때 현관문 열리는 소리, 애가 기어다니다 처음 뒤집은 날, 그때는 진짜 살아있는 게 기뻤어요. 근데 그 행복이 오래 가진 않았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공사장에서 일하던 사람이었거든요. 추운 겨울날 철근 나르다가 발이 미끄러졌대요. 그날 집에 안 왔어요. 그리고 다음 날 시신으로 돌아왔어요.
어르신, 그때
아들이 막 걸음마 시작했을 때였어요. 그 애를 안고 나는 멍하니 앉아 있었죠. 세상에서 내가 제일 불쌍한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남편을 잃으신 이후 어르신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정신이 없었어요. 슬프다, 아프다, 그런 감정을 느낄 여유가 없었어요. 아들이 울고 있었으니까요. 기저귀도 갈아야 하고 죽이라도 끓여줘야 했으니까요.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나요?
다들 먹고 살기 힘든 때라 혼자였어요. 그때부터였어요. 내가 엄마 말고도 가장이 된 게.
어떻게 생계를 유지하셨나요?
리어카부터 끌었죠. 처음엔 토마토 팔았어요. 하루에 한 상자 팔면 그걸로 미음 끓이고 기저귀 빨고 그걸 반복했어요.
힘들지 않으셨어요?
하루에도 10번쯤 죽고 싶었어요. 근데 그 애가 내 등에 업혀서 자고 있는 걸 보면 살아야겠더라고요.
리어카 장사 말고도 다른 일들도 하셨다고요?
겨울엔 군고구마 장사했어요. 그 연탄불 피우는 냄새 아직도 기억나요. 비 오는 날엔 파전, 여름엔 아이스 깨끼. 돈이 되는 거라면 뭐든 했어요.
종로 3가에서 포장마차도 하셨다면서요?
예, 밤마다 종로에 나가서 어묵 끓이고 소주 따라주고.
그렇게 해서 아이를 키우신 거네요.
네, 아침에 일어나면 훈이 얼굴부터 봤어요. 그 애가 자고 있을 때 이불 걷어주고 작은 입 벌리고 자는 얼굴 보면 그래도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어르신, 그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하루는 언제인가요?
훈이가 엄마라고 처음 말한 날이요. 그 말 듣고 그날 하루 종일 리어카가 가벼웠어요. 세상 다 가진 것 같았어요.
그렇게 키운 아드님 박훈 씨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훈이는 참 반듯한 아이였어요. 말수는 없지만 속 깊고 그 힘든 형편에서도 단 한 번도 왜 우리 집은 이러냐는 말을 안 했어요.
아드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군대 잘 다녀오고 자동차 부품 공장에 취직했어요. 밤낮으로 일하면서도 집에 들어오면 엄마 피곤하지 않냐고 먼저 물어봤던 애예요.
그런 아드님이 왜 퇴사하게 된 건가요?
회사에서 상사들 때문에 많이 힘들었어요. 애비 없다고 욕하고 무시하고 일 터지면 다 훈이 탓으로 돌리고 말은 안 했지만 밤에 자다 깨서 식은땀 흘리고 그러더라고요.
퇴사 이후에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그때부터 집 밖으로 잘 안 나갔어요. 회사 얘기만 나와도 손을 떠는 거예요. 다신 그런 꼴 당하고 싶지 않다고. 그리고 어느 날부터 이러는 거예요.
뭐라고요?
엄마, 집에 누가 있어. 귀신이 따라다녀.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땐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게 계속됐나요?
네, 혼잣말하고 창밖을 멍하니 보고 가끔 혼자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병원은요?
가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내가 미친 사람이야 하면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 후로는 말도 꺼내기 무서웠어요.
그때 어르신은 어떤 마음이셨어요?
안타까웠죠. 아들이 아들 같지가 않았어요. 그 눈빛이요, 예전의 훈이가 아니었어요. 그러다 그날이 왔어요.
무슨 날이었죠?
그날도 저는 장사하고 집에 들어왔어요. 불러도 아무 대답이 없고 화장실 문이 조금 열려 있어서 봤더니 그 애가 그 차가운 화장실 바닥에 누워 있었어요. 눈 감고 하지만 얼굴은 평온해 보였어요. 근데 몸은 식어 있었어요.
의사는 뭐라고 했나요?
스트레스성 심정지래요. 큰 병도 없었는데 그냥 멈춘 거예요. 그 애 심장이. 한참을 의사 선생님 앞에 주저앉아 있었어요. 아무 생각도 안 났어요. 그냥 바닥만 쳐다봤어요. 아들이 죽은 게 실감이 안 나서요.
그 후로는요?
불을 못 껐어요. 밤이 무서웠어요. 사람이요, 죽는 건 순간인데 그걸 받아들이는 건 평생이더라고요. 젊은 사람만 봐도 아들 생각이 나서 그냥 눈물이 났어요. 처음엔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밥도 못 먹고 말도 안 나오고 그냥 아들이 죽었던 집에 앉아 있는 것도 너무 숨이 막혔어요.
집에 있는 게 힘드셨겠어요.
네, 화장실 문 앞을 지날 때마다 아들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집에 있지 않으려고 어떻게든 밖으로 나가야겠더라고요. 그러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병원에 간병인 필요하다고.
그렇게 간병인이 되신 건가요?
네, 그냥 한번 해봤어요. 의정부에 있는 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죠. 육체적으로는 되게 힘들었는데 집에 있는 시간이 줄어들으니까 마음은 좀 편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간병일만 18년은 했으니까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갔네요.
지금은 어떤 삶을 살고 계세요, 어르신?
지금요. 예전엔 간병인 일하면서 집에 거의 안 들어갔어요. 그러다 나이 들고 병원도 그만두고 요즘은 그냥 복지관 다녀요.
복지관이요?
네. 김치 담그는 날엔 나가서 같이 담고 친구들이랑 고스톱도 치고 그냥 놀아요. 웃고 수다 떨고 딱히 무슨 목적 있는 건 아니에요. 병원에서 간병하다 집에 오면 내가 아들 따라가는 게 낫겠다 싶은 날도 있었는데.
무슨 그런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그래도 전보다 복지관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전보다 많이 웃어요. 그리고 요즘엔 훈이 생각해도 울기보단 참 잘 컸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르신, 지금은 행복하세요?
행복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말이죠. 살아있는 날은 그냥 감사해요.
혹시 아드님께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많이 늦었지만 엄마가 미안했어. 내가 그렇게 아팠는데 나는 아무것도 몰랐어. 근데 있잖아, 훈아. 엄마는 이제 너 없는 세상에서도 조금씩 잘 살아가고 있어. 그러니까 걱정 말고 편히 쉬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요?
혼자 괜찮은 척하는 사람 주변에 꼭 한 명쯤 있어요. 그 사람한테 한마디만 해줘요. 괜찮아? 그 한마디가요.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만 힘든 줄 알았는데 살아보니 사연 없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허허.